네, 반갑습니다. 코인 분석하는 여자 이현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 샌드박스입니다. 여러분들, SEC 소송전이 끝나면서 현재 샌드박스 대량의 거래량과 함께 엄청난 반등이 나와줬는데요. 이슈가 터지기 직전에 제가 미리 내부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알트코인 잘 살펴보시라 말씀드렸었죠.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현재 알려지지 않은 호재 정보들과 함께 추가적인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 오늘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알트코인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는요, 나무보다 숲을 살펴야겠죠. 그렇기 위해서는 이 비트코인을 먼저 짚고 가야 합니다. 지금 이 비트코인 어떻습니까? CPI, 즉 물가 상승률이 최저치를 연이어 찍고 있는 지금 이 시점, 게다가 리플이 SEC로부터 승소한 지금 이 시점에서 쏘지 않고 뭘 하고 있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상황을 설명드리자면요, 세력들이 지금까지 모아왔었던 개미들의 물량을 들고 마지막 개미 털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절대 이러한 세력들의 농간에 속아서는 안 되고, 이번 매집만 끝나게 되면 전고점 돌파 제대로 나와주면서 미친 듯한 상승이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알트코인의 타점만 정확하게 잡는다면 엄청난 수익을 우리가 또 한 번 단기간에 뽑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또 강조드렸던 게 뭡니까? 이런 코인이나 주식을 매매할 때 이런 차트로만 대응을 하면 답이 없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돌아가는 상황, 즉 거시적인 이슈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이고, 단순히 이걸 차트 파동에만 대응을 하려고 한다면 처음에는 몇 번 맞추다가 10중 8구로 결국엔 다 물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요, 알트코인의 타점을 잡기 위해서 이 코인 시장 제대로 한번 파헤쳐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CPI가 27개월 내 최저치를 연이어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생산자 물가지수 PPI까지 둔화되면서 발표 이후 뉴욕 증시가 일제히 상승해 4일 연속 랠리를 이어갔는데요. 뚜렷하게 둔화한 미국 물가 상승세가 나스닥 지수를 중심으로 상승을 견인한 것입니다. 당초 시장에선 이 5%대에 머무를 거라 예상하며 우려가 훨씬 컸습니다. 하지만 이 CPI가 4.8%로 발표가 되면서 향후 기준금리 인상 필요성이 낮아졌다는 점이 증시 상승을 이끈 것인데요. 네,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이 긍정적인 CPI 결과 직후 코인 시장 어땠습니까? 이 나스닥 전통시장은 연달아 상승하는데 이 코인 시장만 주춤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도대체 왜 호재를 악재로 받아들였던 것인지 분명히 의문점이 드셨을 텐데요. 그 이유로서 제가 뭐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까? 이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서는요, 이 세력들의 자금력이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성향이 강합니다. 이 말인즉슨 이런 시장의 분위기는 누가 형성을 할까요? 네, 바로 세력입니다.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개미들을 헷갈리게 만든 뒤에 개미들을 털어내고 나면 대형 호재와 함께 바로 상방으로 드라이빙을 하는 패턴이 분명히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역시나 바로 다음날 초대형 호재가 터졌죠. 이 리플이 드디어 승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SEC 증권거래위원회를 상대로 긴 공방을 이어왔었던 리플이죠. 결국 이 SEC의 소송은 기각되었고 이 리플 단 몇 시간 만에 최대 80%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죠. 정리를 하자면 이 CPI 결과는 분명히 충분한 상승 시너지를 보여줄 수 있었던 결과값인데도 불구하고 이 유동성이 상당히 낮았습니다.
이게 왜 그랬겠습니까? 이 리플이 승소할 것이라는 내부의 정보는 이미 돌고 있었다는 것이겠죠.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었던 것처럼 이 개미들을 혼란스럽게 만든 뒤에 바로 상방으로 드라이빙하는 패턴이 나와줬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판결문을 핵심만 쉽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이 암호화폐 거래소를 통해서 다수의 대중들이 리플 코인을 매매하게 한 것은 이 증권법 위반이 아니다. 이 암호화폐 거래소 리플을 산 사람들은 이 코인을 리플사로부터 사는 것이라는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이는 증권 판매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알트코인을 짓눌러 왔었던 이러한 대형 악재가 다 날라갔고 이 불씨는 쉽게 꺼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뿐입니까? 실시간으로 지금 코인베이스가 이 리플을 재상장시킬 것이라는 내용의 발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이 SEC로부터 소송이 걸렸었던 이 알트코인들 미친 듯이 날아갈 수밖에 없겠죠. 소송이 걸리지 않았었던 코인들도 덩달아 유동성이 들어와주면서 미친 펌핑장이 시작될 것이라는 겁니다. 게다가 시장에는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는 호재거리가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인데요. 네, 첫 번째, 바로 이 CFTC의 감독 권한 확대에 관한 법안이 공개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이 암호화폐 고객들의 자산은 서로 분리가 되어야 하며 암호화폐 마케팅을 위한 새로운 기준이 마련되어야 하고 암호화폐 거래소들은 고객 잔고를 충당할 수 있는 충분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음을 입증해야 한다라는 것인데요. 쉽게 말해서 이 거래소 붕괴 등을 감안해서 코인 거래자들 보호에 보다 비중을 부여한 법안입니다. 암호화폐 업계는 이 증권거래위원회 SEC보다 이 CFTC의 감독을 받는 것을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이 SEC, 이제 마무리가 된 리플 소송뿐만 아니라 계속되는 암호화폐 규제 때문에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공방과 함께 코인 시장 정말 힘들었죠. 하지만 이 코인 거래자들의 편인 이 CFTC와 공동으로 자율규제 기구를 만들게 된다면 상승의 재료로서 더할 나위 없는 호재가 되겠죠. 두 번째로는요, 이 중국에서 물가가 하락하는 가운데 부동산 부양책이 시행될 예정이라는 것입니다. 중국 정부가 대출금 상한을 1년간 연장시켜주는 등의 부양책을 발표를 했는데요. 쉽게 말해서 이 중국은 물가가 떨어져서 바로 부양책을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면 교과서적인 흐름이죠. 그렇다면 결국 미국도 마찬가지로 물가가 하락하면 금리를 더 인상할 이유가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번 CPI와 PPI, 물가가 안정되고 있는 만큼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른 금리 인하가 펼쳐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그동안의 악재는 거의 다 희석이 되어가고 있고 오히려 앞으로 나올 이 호재는 계속해서 지금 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결론적으로 이전 영상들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강조를 해드렸다시피 이 세력들이 호재를 악재인 것처럼 시장을 분산시키면서 이 상승을 막고 있는 것이고 동시에 이 개인들의 매물을 털어먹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이미 이 비트가 상방으로 쏘기 위한 시나리오는 다 만들어져 있다는 것이고요. 네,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지금은 숨도 쉬지 않고 이 알트코인을 확실하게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 말 그대로 지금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지금 다시 한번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 코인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립니다. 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요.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이 3박자가 모두 적혀 있다는 것입니다. 네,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7702-3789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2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숫자 2라고 앞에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스팸이 아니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이 목표가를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까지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도 이러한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요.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네, 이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요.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숫자 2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 자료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시던데요. 지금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누락이 되는 경우들이 조금 있고 한 달마다 쌓여있는 번호들을 좀 정리하고 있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이 대응 자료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다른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신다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다시 이 대응 자료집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제가 드릴 도움은요. 바로 정보입니다. 우리가 코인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뭘까요? 네, 바로 매매 타이밍이죠. 살까 말까, 그때 살걸, 뭐 이때 팔걸 이런 것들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최근엔 뭐 챗GPT, 유튜브, AI 이러한 정보들이 정말 많은 시대죠. 정말 손쉽게 우리가 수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들을 우리가 딱 봤을 때 우리가 다음에 한번 아, 사봐야겠다, 아, 여기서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좀 하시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정보가 너무 많아서 그렇습니다. 똑같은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뭐 100배 갈 거다, 어떤 사람은 뭐 당장 팔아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에 따라서 분석이 다 다르게 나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걸 듣는 여러분들도 아마 정확한 판단을 내리기는 정말 어려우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판단을 스스로 내리지 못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네, 바로 확신이 없기 때문인데요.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확신을 만들어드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코인이라는 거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상승하고 이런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거는 내가 한번 크게 먹어볼 수 있는 코인이다 하고 큰 금액을 투자해서 매수를 했더니만 조금 오르는 듯 하다가 빠지는 경우들이 또 많죠. 반대로 갈 것 같긴 한데 좀 불안하다고 생각해서 조금 샀더니만 이런 것도 막 크게 오른다는 것입니다. 마치 누가 내 뒤에서 매매하고 있는 것을 보는 듯한 내가 사는 코인들에게만 이런 일들이 생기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가장 많이 가지고 계시는 코인이 뭔가요? 네, 리플, 도지, 이더리움, 그리고 비트코인 이 중 무조건 한 가지는 지금 들고 계실 겁니다. 네, 그런데 이런 코인들 단 한 번도 안 좋다는 사람 없었죠? 무슨 유튜브니 뭐니 보다 보면은 다 좋다는 이야기만 합니다. 무조건 뭐 기다리라 이런 이야기밖에 안 하죠. 네, 그런데 뭐 고점에서 보면은 반토막은 예사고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90% 이런 거 보면 정말 참 답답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지금 이 리플이나 도지코인, 이더, 비트 이런 코인들 안 좋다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이런 코인들을 살 때는요, 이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이겠죠. 같은 코인을 사더라도 누군가는 손실을 보고 누군가는 수익을 봅니다. 이 이유가 뭐겠습니까? 누군가는 사지 말아야 할 가격대에서 들어가는데 누군가는 미리 사서 그 가격대에서 팔기 때문이죠. 우리가 코인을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코인의 가치 뭐 다 좋겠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결국에는 이 돈을 벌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코인의 매력이 뭡니까? 하루에도 막 50%, 100% 이런 식으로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펌핑이 오고 수익이 크게 터져야지만 이 돈도 벌고 이 코인 투자하는 재미가 붙는다는 것인데요. 네, 제가 지금 해외 선물 주식 투자를 메인으로 했었는데 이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2018년 이때부터 좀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주식이나 코인이나 확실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느냐? 이 분산 투자 이론적으로는 좋지만 실전에서는 전혀 좋지가 않구나. 주식이건 코인이건 간에 이런 선택과 집중을 잘해야지만이 돈을 벌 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다라는 것인데요. 제가 한참 코인 자산 운용을 할 때 이 상담을 받으면 마이너스 70%, 마이너스 90% 뭐 이렇게 답도 없는 애들 계속해서 가지고 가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막 절 찾아오셔서 이거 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때 그걸 들은 제가 어떻게 얘기했겠습니까? 이미 펌핑 시기가 지나가고 나서 이 메타를 벗어난 이런 코인들 지금이라도 그냥 정리를 하는 게 맞는 거고 새롭게 다시 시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막 코인 20개, 30개씩 가지고 계신 분들 분명 있으실 텐데요. 그렇게 하시면 단언컨대 평생 돈 못 법니다. 지금 이 코인 시장은요, 단 몇 주도 안 되는 주기로 지금 메타가 빠르게 순환을 돌면서 밈코인이 날아갈 때는 밈코인을 따라가야 되는 거고 메타버스 코인이 따라갈 때는 메타버스를 따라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냥 아무 코인이나 그냥 좋다는 코인 다 사가지고 이 분산 투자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 코인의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무엇이냐? 이 투자 패턴 역시 짧게 잡아라 이겁니다. 즉 치고 빠지기를 잘해야 된다는 것이겠죠. 근데 앞으로 이 코인 메타 계속해서 순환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순환하는 시기에 맞춰서 이 메타를 공략을 해야지 남들보다 큰 돈을 쉽게 벌어갈 수 있습니다. 실제 지금 이 코인 프로 트레이더들 전부 다 이런 방식으로 고수를 하면서 돈을 쓸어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분산 투자, 메이저 코인 이외에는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겠죠. 그런데 아무도 이런 이야기들을 안 해줍니다. 앞으로의 뭐 생태계가 이만큼 클 거다, 어떻다, 뭐 이런 거 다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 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데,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사놓고 찔끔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로 와. 기다리는데 안 올라. 결국에는 물려. 그러다가 팔면 튀어. 이런 것들 이제 그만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장기적으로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시장 주도 메타 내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 코인 요거 하나만 딱 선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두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10%에서 20%씩 꾸준하게 수익을 내보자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시장 주도 메타 내에서도 크게 먹을 수 있는 코인들 제가 잡아드렸었죠. 이 페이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963% 수익 내드렸고, 이 에이다 코인 보시면 뭐 2021년도에 정말 미쳤었죠. 이분 말고도 코인 하나만으로 졸업하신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 12 같은 경우에서는 800% 이상의 수익 내드렸습니다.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께서도 감사하게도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주시다 보니까 사실 뭐 이런 수익 자료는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것들만 계속 보여드리기만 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께서 직접 잡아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걸 제가 알려드린다고 하더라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냐? 시작은 소액으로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 코인들 많으실 텐데 여기다가 또 코인만 막 생각하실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작게 시작을 해서 처음엔 저랑 합을 맞춰간다 생각을 하시고 좀 진행을 해보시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서 제가 추천드리는 이 코인들에 대한 어떤 수익과 신뢰가 쌓이시면 그때부터 기존에 물려있던 코인들 다 정리하시고 본격적으로 저랑 같이 급등주를 따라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전업으로 이렇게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시겠지만 직장생활 좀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 코인들이 막 움직일 때 좀 따라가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좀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좀 내가 방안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도움을 한 가지 더 가져왔습니다.
바로 7월 50% 이상 무조건 급등 나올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5월달 밀크 제가 직접 추천드렸었고 39.19% 수익, 6월 메탈 50.48% 수익입니다. 이렇게 추천드렸었던 코인들 모두 급등 나왔었고요. 6월달에도 많은 신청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신청 주신 분들께 메탈코인 추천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정확한 지지저항선을 알려드린 거고요. 1397원 돌파 시 진입 가능하다고 말씀드렸고 1차 저항선부터 2차 저항선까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여러분들께 안내드렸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셨던 분들 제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보다 더 큰 수익 얻어가신 분들도 많고요. 저는 간단하게 지지저항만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매매해 주셔도 좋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이렇게 확인하는 대로 바로 직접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7월의 코인입니다. 선착순 300분만 7월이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전송해주시면 제가 7월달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7702-3789 번호로 7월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져가셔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